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가구 1주택자 양도소득세 개편, 매물 잠김 심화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재보선 참패 이후에 여당은 부동산 세금 정책에 대해서 완화 정책을 발표했죠. 내용은 종부세가 기존에 한 5.7% 정도가 해당됐던 것을 상위 2%로 좀 줄이겠다. 대상자를 좀 줄이겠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비과세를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 세계에 어떤 유례가 없는 그 몇 퍼센트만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세금이 문제가 좀 많다라고 설왕설래가 있는데, 종부세는 해당되시는 분들이 그래도 큰 편이니까 일단은 그렇다 치고, 오늘의 화두인 양도소득세는 누구나 언젠가 집을 팔게 됐을 때 해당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귀가 솔깃할 수밖에 없습니다. 9억까지 비과세였는데 12억까지 비과세로 늘려준다. 듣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다라는 느낌, 세금이 좀 줄어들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우선 양도소득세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쉽게 얘기했을 때 우리가 양도를 했을 때 발생하는, 누군가에게 물건을 팔았을 때, 집을 팔았을 때 발생하는 세금을 이야기합니다. 그 양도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취득가액에서 얼마나 비싸게 팔았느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뺀 금액이 양도차익이겠죠. 그런데 이제 그 양도차익 안에는 취득세를 냈다든지 중개수수료를 냈다든지 인테리어 공사를 했다든지 하는 그런 필요 경비들은 제외시켜 줍니다. 자, 1가구 1주택에 대해서 세금을 완화시켜 준다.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이의를 제기하는 분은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1가구 1주택에 대해서는 세금을 좀 완화시켜 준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인데, 되레 세금이 늘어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보도에 의하면 오히려 이번에 발표된 이 안 때문에 1가구 1주택자의 양도소득세가 많이 늘어난다. 특히 이제 조금 고가주택일수록 그렇다라는 내용이죠. 자, 실제 세금 계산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예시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9억의 아파트를 취득하고 10년 보유한 다음에 19억에 팔게 됐을 때 세금이 얼마나 나올까? 자, 이 사례를 보면은 여러분들 중에는 어떤 분들은 이거 너무 좀 고가 주택을 예시로 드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 서울의 중위가격 아파트가 11억입니다. 수도권의 웬만한 아파트 평균 가격이 7억 원이 넘었다라고 지금 이건 누구에게나 앞으로 닥칠 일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9억에 사서 19억에 팔았다. 자, 양도가액은 19억이죠. 자, 취득가액은 9억이니까 양도차익은 10억입니다. 자, 그런데 이 10억이라고 하는 양도차익이 다 세금을 매기는 건 아니고 기존은 9억 이상에 대해서만 매긴다. 아, 그러면 양도차익은 그냥 무조건 1억밖에 안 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예, 9억까지, 그러니까 9억을 넘어가는 분에 대해서 발생한 양도차익은 세금을 맨다. 그러니까 요거 조금 계산이 복잡해지는데 9억 초과분에 대한 양도차익. 자, 양도차익이라고 하는 것은 양도가액에서 9억 원을 뺀 나누기 양도가액에 곱하기 100입니다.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19억 원에 팔았죠? 비과세 기준 9억 원을 빼주고 그 금액을 19억으로 나누면 약 52.6%가 되고 이 52.6%, 그러니까 양도차익 10억 원 중에 52.6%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5억 2,600이 양도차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걸 합니다. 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80%, 10년을 보유하고 거주했다면 80%까지는 공제를 해주니까 실제 20%인 1억 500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후에도 기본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250만 원을 무조건 빼주니까 기본공제를 빼고 나면 1억 250만 원. 자, 여기에 이제 세금을 매기게 되는데 세금이랑 양도소득세는 뭐 우리가 종합소득세하고 과표가 똑같습니다. 일반 세율은. 자, 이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을 해보면 최종 세액은 2,307만 원 정도를 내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기존의 9억 비과세인 경우에 내야 될 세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개정안, 물론 뭐 아직 국회를 통과한 건 아니지만 지금 뭐 여당이 180석 이상이니까 뭐 밀어붙여서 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 경우에 양도가액 19억, 취득가액 9억, 양도차익 10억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부터 달라지는 것이 9억까지가 아니라 12억까지 비과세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계산식이 바뀌죠. 어떻게 바뀌냐? 19억에서 12억을 빼고 나누기 19억을 하면 확 줄어듭니다. 16.28%. 그러니까 양도차익이 실제 10억이 났어도 36.8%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겠다. 그러니까 12억 초과 양도차익은 3억 6,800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세금이 줄어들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이제 함정이 있는 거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바뀌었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 80%를 다 안 해주고요. 60%밖에 안 해줍니다. 공제를 60%밖에 안 해주면 3억 6,800에 40%인 1억 4,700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했는데 앞전 경우가 1억 500이었으니까 오히려 과표가 늘어나게 되죠. 기본공제 250만 원을 하고 나면 1억 4,500 정도 되는데 이것을 최종세액으로 계산을 해보면 무려 4,020만 원. 아까보다 정확하게 2배 정도가 증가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장기보유특별공제가 오히려 비과세는 9억에서 12억으로 늘려주는 것처럼 했지만 사실 장기보유특별공제를 기존에 80%를 해주던 것을 이제는 양도차익이 5억 미만인 경우만 해주고 10억 미만인 경우는 70%, 20억 미만인 경우는 60%, 20억 이상인 경우는 50%로 제한을 함으로써 오히려 실질적인 과표를 끌어올리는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1가구 1주택자들에 대한 세금을 늘린다? 매물은 더욱 잠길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부동산세법을 정권이 바뀌거나 또는 선거가 끝나고 나서 뭐 민심이 어떻네라는 때마다 이렇게 뜯어고치면 신뢰가 생기겠냐라는 거죠. 아, 이거 뭐 좀 버텨서 나중에 뭐 정권이 바뀌거나 또는 선거에서 또 한두 번 어려워지면 또 바꾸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장은 이 정책에 반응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런 정책이 나오면 다 그냥 매물은 잠겨버린다라는 거죠. 지금의 부동산 가격의 폭증은 매물 잠김 현상에서 비롯된 것 중에 원인이 하나가 있는데, 현 정부는 계속해서 이렇게 땜빵식의 입법 지상주의, 무조건 뭐 그냥 입법을 해서 법을 계속 바꿔대다 보니까 요즘 보면 부동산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상담을 안 한다라고 써붙인 부동산들이 많죠. 업무를 보기가 어렵다 이거예요. 심지어는 세무당국도 이런 전화를 하면은 아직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이야기. 자, 이렇게 시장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부동산 정책의 남발, 그리고 특히 1가구 1주택에 대한 세금의 증가, 이런 부분은 좀 방향이 좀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쨌든 양도소득세는 양도 차익에 대한 공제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는 공동명의가 종부세와 달리, 종부세는 단독이든 공동명의든 달라지는 부분 때문에 어느 쪽이 유리할 건지는 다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공동명의가 좀 유리하다라고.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